형님, DJ 장비를 슬슬 보고 있는데 알엑스 쓰리 괜찮을까요? 알엑스 쓰리 훌륭합니다. 근데 경제적인 능력이 된다면 알엑스 쓰리 사용하시면 돼. 근데 이거를 신품으로 사기에는 좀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야. 물론 나는 새 것밖에 안 쓴다 이러면 상관이 없어. 근데 어쨌든 알엑스 쓰리를 중고로 사도 삼십만 원 떨어진 가격에 신품 같은 중고를 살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손해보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은 XDJ XZ 있어요. XZ 사 채널짜리. 그게 나온 지 이 년 됐거든요. 알엑스 쓰리보다는 하이엔드급으로 나온 장비예요. 그거 중고로 사는 것도 괜찮아요. 제 레슨생이 며칠 전에 구매했는데 이백팔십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거기 덱세이버에 하드케이스에 스피커 오십만 원짜리에 옵션이 좋은 제품을 중고로 산 것 같아. 같은 가격이면 그런 거 하면은 괜찮지. 근데 가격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신품 가격 대비 가성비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XDJ 알엑스 쓰리 신품 사시는 게 낫습니다. 영스님, 저는 중복 투자를 하기가 입문이지만 오래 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추천해주세요. XDJ 알엑스 쓰리 구매하시면 돼요. 중복 투자 이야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장비는요, 얘가 신품 가격으로 삼백삼십, 삼백삼십, 삼백삼십 해갖고 구백구십만 원이야. 오케이? 얘 같은 경우는 신품 가격으로 팔십, 팔십, 팔십 해갖고 이백사십만 원이야. 얘나 얘나 똑같습니다. 음악 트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차로 따지면 깡통 풀옵이라고 보시면 돼. 깡통 풀옵. 근데 우리가 깡통 차에도 운전하는 데는 지장이 없잖아. 그죠? 똑같아. DJ 장비도 저렴해도 음악 트는 데는 지장이 없어. 차량도 고가면 있어 보이잖아. 똑같아. DJ 장비도. DJ 장비도 고가면 있어 보이는 거고, 그리고 이 부수적인 기능들이 있는데 그 부수적인 기능들은 있으면 좋은 것 뿐이지 없다고 해서 불편하진 않아요. 애초에 안 쓰면 그냥 안 쓴 대로 디제잉을 하면 돼. 그리고 나는 하이엔드 장비를 사용을 하면서도 그 기능들을 안 써. 이 장비로 음악을 트나 이 장비로 음악을 트나 똑같아, 플레이는. 그리고 내가 디제잉만 할 줄 알면요, 이 장비가 됐든 이 장비가 됐든 엑스디제이가 됐든 똑같다는 거야. 단 디디제이는 피해야 돼. 디디제이는 내가 유일하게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면 음악 트는 방식 자체가 달라요. 자, 이런 씨디제이나 일체형 엑스디제이나 레코드 박스만 사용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내가 디제잉을 제대로 할 수 있거든. 디제이로서 귀로 박자를 맞추면서 곡을 자연스럽게 넘기는 이런 비트 매칭을 귀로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디디제이는 눈으로밖에 못해. 그리고 랩탑은 이제 노트북이나 피씨인데 랩탑이 없으면 디제잉을 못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디디제이는 그냥 아예 멀찌감치 밀어더. 그래서 디디제이는 내가 유일하게 권장하지 않아요. 디디제이는 입문자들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그리고 여러분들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장비가 중요한 게 아니야. 배울 때 제대로 배워야 돼. 배울 때. 몇백만 원 들여갖고 DJ 장비 사놨어. 근데 디제잉 제대로 안 배우잖아? 이 장비 이거 그냥 고가의 엠피쓰리 되는 거예요. 장비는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어떻게 배우느냐가 중요해. 저도 영스님 유튜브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많이 배우세요. 진짜 많이 배우세요. 어, 잠깐만. 뭐 왔어?
아, 잠깐 뭐야? 아, 권능님, 예, 고맙습니다. 와. 어, 상건님도 고맙습니다. 뭐야? 권능님도 고맙습니다. 뭐야, 이게 후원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었어? 더 열심히 답변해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권능님, 상건님, 예, 고맙습니다.